안녕하세요. 색종이 한 장으로 예쁜 꽃 만들어 볼게요. 먼저 색종이를 오각형으로 잘라줄 거예요. 네모 모양으로 반 접어줍니다. 위쪽이 색종이가 벌어지는 쪽이에요. 오른쪽 가장자리를 아래쪽 선에 맞추어 접어주는데 모서리는 뾰족하게 해주고 가운데를 살짝 눌러 자국을 내줍니다. 이번엔 가장자리를 위쪽 선에 맞춰 접어줄 거예요. 모서리 뾰족하게 맞춰주고 가운데만 눌러 자국을 만들어주세요. 두 개의 자국이 한 점에서 만나요. 왼쪽 아래 모서리를 이 점까지 가도록 접어줍니다. 이 선이 반대쪽 선에 가도록 앞에 있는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줄게요. 아래쪽 모서리는 뾰족하게 해주세요. 이 선이 옆쪽에 접힌 색종이 선에 가도록 뒤쪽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줍니다. 이때도 아래쪽 모서리는 뾰족하게 해주세요. 뒤집어주세요. 이 선이 반대쪽 선에 가도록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줍니다. 색종이를 들고 앞에 접힌 색종이 선에 맞추어 뒤쪽에 있는 색종이를 잘라내줍니다. 그리고 펼쳐주면 오각형 무늬가 나와요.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접은 선을 따라서 한 번씩 반으로 접어줄게요. 접은 선이 다섯 개이니까 총 다섯 번 접었다 펼칩니다. 가운데 점에 맞추어서 아래쪽 색종이 접어줄게요. 이때 뒤쪽으로 보이는 선과 앞에 접힌 가운데 선이 일직선이 되게 접어주세요. 나머지 모두 같은 방법입니다. 아래쪽 색종이를 가운데 점에 맞추어 접어주고 위쪽의 선과 아래쪽 선이 일직선이 되게 해주세요. 한 칸 옆으로 돌려서 같은 방법으로 접어줄게요. 다시 또 한 칸 옆으로 돌려서 가운데 점에 맞춰 접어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가운데 점에 맞추어 접었다 펼쳐주세요. 뾰족한 모서리가 아래쪽에 가게 색종이 놓아주세요. 양쪽으로 보이는 이 두 개의 접은 선을 따라 양쪽을 동시에 접어줍니다. 이때 아래쪽에 있는 모서리는 바깥쪽으로 이렇게 볼록 나오도록 접어주세요. 뾰족한 모서리를 잡고 그대로 왼쪽으로 눌러내립니다. 나머지 모서리도 모두 같은 방법으로 접어줄게요. 한 칸 옆으로 돌려서 이 모서리가 바깥쪽으로 뾰족 튀어나오도록 이렇게 꼬집듯이 잡아주고 뒤쪽으로 보이는 접은 선을 따라서 그대로 눌러줍니다. 모서리 잡고 그대로 왼쪽으로 눌러내립니다. 한 칸 옆으로 돌려주세요. 이 모서리가 뾰족 나오도록 접은 선 따라서 꼬집듯이 모서리 잡아주고 뒤쪽에 접은 선을 따라서 오른쪽 색종이 접어줍니다. 모서리 잡고 그대로 왼쪽으로 눌러 내려주세요. 이 모서리가 접은 선을 따라서 바깥쪽으로 나오도록 모서리 꼬집듯이 잡아줄게요. 반대쪽 모서리도 바깥쪽으로 나오도록 꼬집듯이 잡아줍니다. 두 개의 모서리 동시에 잡아주고 이 안쪽으로 보이는 선 따라서 그대로 눌러줄게요. 먼저 모서리 왼쪽으로 접어주고 위쪽에 있는 건 그대로 위로 접어 올릴게요. 위에 있는 이 모서리 아래쪽으로 내립니다. 그리고 세워주세요. 나머지 모서리도 모두 같은 방법이에요. 반대쪽으로 접었다 가운데 세워주세요. 이 모서리도 반대쪽으로 접었다 가운데 세워줍니다. 모두 반대쪽으로 한번 접었다 가운데 세워주세요. 이렇게 꽃잎이 다섯 개가 생겼어요. 세워진 색종이 사이 속으로 손가락 넣어 벌린 후 그대로 꾹 눌러 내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납작하게 접혀요. 접힌 색종이 오른쪽으로 보낸 후 위에 있는 거 아래로 내려서 모서리 살짝 작은 세모 모양으로 접어준 후 원래대로 보내주세요. 아래쪽 색종이도 위로 올려서 살짝 모서리 접어준 후 원래대로 보내주면 꽃잎 한 개 완성이에요. 나머지 부분도 모두 같은 방법으로 접어줍니다. 색종이 사이에 손가락 넣어서 벌린 후 꾹 눌러줍니다. 모서리를 뒤쪽으로 작은 세모 모양으로 접어줄게요.
아래쪽에 있는 색종이 위로 올려서 모서리 접고 다시 원래대로 보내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접어줄게요. 색종이 사이에 손가락 넣어서 납작하게 눌러줍니다. 그리고 모서리를 뒤쪽으로 작은 세모 모양으로 모두 접어줄게요. 마지막 다섯 번째 꽃잎이에요. 모서리를 뒤쪽으로 작은 세모 모양으로 조금씩 접어줍니다. 꽃잎이 한쪽씩 나오도록 이렇게 놓아줄게요. 뒤집어주세요. 가운데 선의 절반 정도를 가위로 잘라줄 거예요. 이때 뒤쪽에 꽃잎이 잘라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다섯 군데 모두 다 같은 방법으로 가위로 잘라내줍니다. 뾰족한 모서리가 아래쪽으로 가게 놓아준 후 가운데 접은 선에 맞추어서 잘라진 색종이 양쪽 모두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색종이 돌려가며 나머지도 모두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 뾰족한 모서리를 다시 작은 세모 모양으로 조금씩 모두 접어줄게요. 뒤집어주면 예쁜 꽃 완성입니다.